자, 접는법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도 아시죠? 우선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 또 궁금한 점, 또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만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자, 접는법 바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일찍 왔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런 텐트 접는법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많은 소개 부탁드리고, 유튜브도 구독자 좀 빨리 늘어나 가지고 한 10만 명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이벤트도 좀 할 수 있게 기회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강요입니다, 강요. 자, 바로 영상 접는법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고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뵙죠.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경치 좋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여기 어디냐면 경남 양산 덕계의 텐트 깔끔이. 저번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죠. 장박이나 비 오는 날 텐트 관리하기 힘들 때 텐트 세탁 전문업체, 텐트 세탁 전문업체인데 요번에 새롭게 확장 이전을 했어요. 확장 이전을 해가지고 이곳에 제가 오늘 방문했습니다. 여기 방문의 목적이 뭐냐? 새롭게 신규로 이렇게 오픈한 거 소개도 할 겸, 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던 대형 텐트를 이쁘게 접는 법, 설치하는 법은 의외로 많이 소개를 하는데 텐트 접는 법을 소개하는 영상이 별로 없대 가지고 제가 직접 오늘 요 세탁소에서 사장님하고 같이 텐트 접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 요 보시면 지금 텐트 어마어마하게 지금 건조 작업하고 있습니다. 수선 전문이고 텐트 세탁을 전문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어우, 뭐 양 보십시오, 양. 지금 여기는 우레탄 작업을 한답니다. 현재는 지금 저쪽은 텐트 건조 작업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저렇게 건조된 작업, 이제 건조 작업을 세탁을 마친 텐트들이 예쁘게 접혀 가지고 이제 그 캠퍼분들, 고객분들한테 이제 빠꾸합니다. 돌아갑니다. 자, 돌아갈 때 여러분들 한번 펼쳐 보시죠. 저도 가끔 가다가 막 관리하기 힘들고 막 건조하기 힘들 때 세탁소에 맡기는데, 세탁소에 맡겨 가지고 딱 텐트를 받으면 어우, 초기에 우리 텐트 딱 처음 샀을 때 그 정도로 예쁘게 접혀 있어요. 어우, 저도 캠핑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그렇게 예쁘게 접는 스타일 아니에요. 제가 보시면 대충 알잖아요. 저는 그냥 막 대충 맙니다. 기본적인 어떤 방법만 가지고. 그래서 제가 필드에서 대충 뭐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전문적으로 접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게 맞다 싶어 가지고 아침 일찍 이렇게 텐트 세탁소, 텐트 세탁 전문업체에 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한테 막 긴 말 필요 없고 편집 없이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트 무작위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대형 텐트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세요.
퍼시픽 됐습니까?
퍼시픽 좋지. 대형 텐트니까. 퍼시픽이 완전히 대형이지. 자, 그러면 자, 여러분, 노스피크 퍼시픽으로 접는 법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텐트 우리가 그냥 일반 우리 설치하고 철수할 때 이제 폴대가 뺀 상태하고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예쁘게 접는 법, 자, 편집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 참고로 사장님이 팁을 하나 말씀해 주셨는데, 텐트를 접을 때는 모든 이너 빼고 모든 지퍼는 완벽하게 지퍼가 다 내려진 상태에서 접으라고 하십니다. 어딜 잡아야 됩니까, 일단?
양쪽 캐노피
자, 양쪽 캐노피,
지퍼 뒤에
지퍼, 저 지퍼, 이 지퍼.
예, 그거
모든 텐트가 다 그렇습니까?
모든 텐트가 다 그렇습니다.
자, 모든 텐트가 요 양쪽 끝단에 지퍼 부분, 지퍼 여는 부분 있죠? 전면과 후면에 있는 지퍼 여는 부분을 잡습니다. 자, 잡고 반으로 접습니까?
가르쳐 드릴까요? 내가 혼자 하는 걸 비주해야 됩니다.
예. 혼자 하는 거, 혼자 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자, 혼자 하는 거, 사장님 혼자 하는 거 한번 보시죠.
지퍼를 잡고
자, 지퍼 부분 잡고 반으로 접는다.
양쪽 지퍼 내려오는 라인을 두 개를 잡습니다.
예. 여기 잡고, 딱 잡고 반으로 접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예.
모든 텐트가 다 똑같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 텐트, 거실형 텐트 보면 앞뒤에 지퍼 두 개 여는 거 있죠. 그 끝단 부분을 잡으면 됩니다. 잡고 반으로 접으면 됩니다. 반으로. 자, 반으로 접혀졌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들어있으면
자, 이런 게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아, 일단 모양이 나옵니다. 자, 저기서 앞쪽에 돌출된 부분을 이렇게 접습니다. 사각형을 만듭니다. 접고, 접고.
원하는 사이즈만큼
자, 오. 자, 여러분 보십니까? 다 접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아주 예쁘게 잘 접었습니다. 설명 없이 바로 한번 사장님 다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콜맨 코쿤. 대중적인 텐트 코쿤 접는 법 별도의 설명 없이 사장님 혼자서 접는 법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눈 뜨고 잘 참고하세요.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텐트가 지금 거꾸로 접혔어요.
아, 맞네. 코팅 부분이 바깥쪽으로 접혔네. 자, 코팅 부분 실내 쪽이 이렇게 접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텐트에 손상이 갑니다.
손상이 갑니다. 철수할 때 지퍼를 다 닫아주시면 편하겠죠.
자, 텐트 접는 법, 대형 텐트 접는 법, 이쁘게 접는 법, 어찌 두 가지 한번 보시고 나니까 좀 도움이 됩니까? 별바람님 도움 좀 됐나요? 자, 앞으로 또 이런 텐트 접는 법 외에도 또 동계 시즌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아니면 정말로 뭐 여러가지 필드로 나가봤을 때 애로사항 이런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여러분들한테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경남 양산 덕계 텐트 접는 법 영상으로 보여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새롭게 이전했는데 여러분들 뭐 장박하고 나서 아니면 텐트 뭐 손상이 온다든지 뭐 세탁이 필요하다든지 이러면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제가 간접 광고 한번 할게요. 사장님 연락처 010
2162 5758.
2162 5758 언제든지 전화하셔가지고 전국 어디에서든 다 받아가지고 택배까지 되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 자, 이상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캠핑을 즐기는 그날까지 김프로였습니다. 바이바이. 커트.